황금사철, 해당화포트, 이팝나무, 편백나무, 플라밍고셀렉스, 산수유, 다이나마이트. 구매문의 010-4149-8377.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77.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황금사철, 해당화포트, 이팝나무, 편백나무, 플라밍고셀렉스, 산수유, 다이나마이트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전북 고창. 판매자 이민호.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1. 황금사철 H0.7 물결표 H1.0 1.5 만주 2. 플라밍고셀렉스 1에서 3점 2500주 H1.5 곱하기 W 1.0 200주 4에서 6점 200주 3. 편백나무 3에서 5점 50주 편백포트묘 H60에서 82 만주. 5. 해당화포트 H0.7에서 91 만주 H1.0 3000주 6. 이팝나무 R6에서 12 350주 7. 산수유나무 4에서 5점 40주 H1 점영에서 1.5 이상 800주. 8. 홍가시 H1.0 6000주 이상 9. 남천 H0.6에서 8 4000주 10. 일반사철 H1.0 8000주 이상. 11. 다이나마이트 H1.0 2000주 11. 다이나마이트 H0.8 물결표 H1.0 1000주. 판매자 연락처 010-4149-8377. 황금사철, 해당화포트, 이팝나무, 편백나무, 플라밍고셀렉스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